필리핀 2010월 1일 한기범 농구교실과 BEA어학원이 필리핀 클락에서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한 뜻깊은 업무제휴를 체결했다. 이날 협약식은 BEA어학원에서 진행되었으며 한기범 농구교실의 한기범 회장과 BEA어학원의 박인석 대표를 비롯한 관계자들이 참석했다. 한기범 농구교실과 BEA어학원 필리핀에서 교육 발전을 위한 업무제휴 체결. BEA어학원은 조기 유학 및 글로벌 리더 양성을 목표로 CNN 뉴욕타임즈 독해 HAVURUT 토론 수업, SAT 토이페어 대회 준비반 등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철저한 내신 관리와 맞춤형 컨설팅을 제공하는 명문 어학원이다. 또한 가족 연수, 성인 연수, 주니어 캠프, 방과 후 수업 등 폭넓은 학습 기회를 제공하며 필리핀 클락의 최적의 환경 속에서 교육 효과를 극대화하고 있다. 이번 업무 제휴를 통해 한기범 농구교실은 필리핀 현지에서 농구를 통한 교육적 가치를 확산하고 BEA 어학원과 함께 학생들이 건강한 신체와 리더십을 함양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이다. 스포츠 교육과 영어 교육이 결합된 새로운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학생들에게 보다 폭넓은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 이번 협약의 주요 목표다. 한기범 농구교실과 BEA 어학원 업무제휴. 한기범 회장은 BEA 어학원과의 협력을 통해 학생들이 글로벌 리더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어 기쁘다. 스포츠와 교육이 함께할 때 더욱 큰 시너지를 낼 수 있다고 믿는다고 소감을 밝혔다. 박인석 대표는 한기범 회장님의 선한 영향력을 접하고 업무 제휴를 추진하게 되었다. 영어 교육만큼이나 스포츠 교육도 중요하며 학생들에게 균형 잡힌 성장 기회를 제공할 수 있도록 적극 협력할 것이라고 말했다. 한기범 농구교실과 BEA 어학원은 이번 협약을 계기로 필리핀에서의 스포츠 및 영어 교육 발전을 위해 지속적으로 협력해 나갈 예정이다. 향후 양 기관은 다양한 연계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 모델을 구축해 나갈 계획이다. 사진 한기범 농구교실 백악관 어학원 제공.